여러분, 육십 대 이후에도 남자는 설렐 수 있습니다. 사랑, 도전, 그리고 따뜻한 한마디가 여전히 가슴을 뛰게 하지요. 오늘은 그런 순간들을 열 가지로 정리해봅니다. 혹시 당신도 공감하신다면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십 위. 오래된 친구와의 술 한잔. 한참을 못 만났던 친구와 마주 앉아 소주 한잔 기울이며 나누는 옛 이야기. 그때 진짜 웃겼지? 그 짧은 순간이 마음 깊은 곳의 외로움을 말없이 안아줍니다. 구 위. 아들보다 내가 더 잘 고쳤을 때. 세탁기, 보일러, 전등. 아빠가 해줄게. 그 한마디에 집안이 고요해지고 내가 다시 필요한 사람이 되는 순간 마음이 따뜻하게 부풀어 오릅니다. 팔 위. 손주가 전화 걸어줄 때. 할아버지 저예요. 단 세 마디에 얼굴이 활짝 펴지고 삶의 이유가 또렷해지는 기적 같은 순간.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설렘입니다. 칠 위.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줄 때. 경험은 나이를 먹어도 빛이 납니다. 후배가, 동네 청년이, 혹은 아들이 아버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하고 물어보는 순간 그는 다시 인생의 멘토가 됩니다. 육 위. 아내와의 여행. 그토록 바빠서 못 갔던 그때 그 바닷가. 이제는 나란히 걷고 사진도 찍고 손도 다시 잡습니다. 여보, 우리가 이렇게 늙었네. 하지만 마음만은 다시 신혼입니다. 오 위. 작은 취미가 작은 행복이 될 때. 텃밭에서 방울토마토가 익었을 때, 목공으로 만든 스툴이 칭찬받았을 때, 그 누구보다 내가 나를 칭찬하게 되는 순간, 이거 하나 때문에 산다는 말이 나옵니다. 사 위. 좋아하던 노래를 우연히 들었을 때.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칠공팔공 발라드나 트로트. 그 노래 아직도 좋아해. 그 시절의 나, 풋풋한 사랑, 아련한 거리. 모두 그 짧은 멜로디 속에 살아있습니다. 삼 위. 무엇이든 새로 배우기 시작할 때. 캘리그래피, 사진, 스마트폰, 유튜브 영상 만들기 등 이 나이에 뭘 해가 아니라 이 나이에도 할 수 있다고 말하는 순간 그는 다시 청춘입니다. 이 위. 누군가에게 고백받았을 때. 아버지 존경합니다. 아저씨 덕분에 힘이 났어요. 그 짧은 말 한마디가 수십 년의 무게를 녹이고 세상을 따뜻하게 감싸줍니다. 일 위. 누군가의 필요한 사람이 될 때. 손주가 할아버지를 찾고 아내가 당신만 믿고 후배가 조언을 구하고 사회가 그를 다시 불러줄 때 그는 가장 멋진 설렘을 느낍니다.
내가 여전히 쓸모있는 사람이구나. 그 말은 무엇보다도 큰 선물입니다. 육십 대 이후는 끝이 아닙니다. 오히려 새로운 시작입니다. 여러분도 지금 가장 설레는 인생의 한 페이지를 쓰고 계십니다. 공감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당신의 멋진 인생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